안녕하세요. 리하우징의 이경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버려지는 이런 구옥이나 이런 철거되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그거를 다시 한번 살려내보자, 그런 취지로 제가 지금 구옥의, 구옥의 리모델링을 지금 추진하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구옥 리모델링 전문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의뢰를 받고 제가 하동을 왔을 때는 처음 본 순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렇지만 건물에 대한 상태는 완전히 컨디션이 불량이죠.
어,
바닥이라든가 벽체라든가. 그래도 욕심이 났죠.
음,
한번 살려보겠다고.
어, 그 마음에 들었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부분이 좀 마음에 들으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지리적 여건도 좋고 주변 상권이나 그리고 이 집 자체가 너무 이쁘게 돼 있는 구옥이에요.
음, 음.
그래서 더 욕심이 난 거죠.
아, 그럼 구옥 이거 리모델링 하셨을 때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상태도 안 좋았다고 하시니까 리모델링 하는 과정 속에서 기억에 남는 사건들이나 상황들이 좀 있었을까요?
그렇죠. 예. 이게 뭐 항상 보면 구옥은 많이 이제 손상이 돼 있어요. 손상이 돼 있는 상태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다 끝나고 물이 한번 차 올라서 한번 애를 먹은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바닥을 뜯고서 다시 또 시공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예. 그것도 제가 해, 해오면서 또 하나 배워갖고 가는 겁니다.
리모델링 하면서도 배우신다는 그 말씀이 저도 좀 와닿는 것 같은데 리모델링이 완성됐을 때 굉장히 뿌듯하셨을 것 같은데 완공하고 나서는 어떠셨어요?
예. 우리가 끝나고 나면은 그 성취감에 먹고 사는 거니까 그거 하나에 이제 기운이 나고, 예. 그리고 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의뢰인 부부의 뒤따르는 받침이 큰 역할을 하죠.
음, 그쵸.
예.
왜냐면 건축주의 의견 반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신경도 많이 쓰셨다고 들었어요.
예.
서울에서 구옥을 샀다가 하동까지 내려오게 된 사연을 들었는데 정말 특별하게 더 많이 신경 쓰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완공 후에 건축주 분들은 좋아하셨는지 만족해 하셨는지도 좀 궁금한데 만족해 하셨나요?
예, 항상 뭐 통화를 해보고 하자 문제라든가 하면은 언제든지 와서 또 손을 봐주고, 그리고 와서 보면은 손님이 전체적으로 늘어나고 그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음.
예.
어, 다행이네요. 이 현장 중에서 제일 신경 쓰고 제일 마음에 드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여기는 전반적인 베이스는 했다 치더라도 뒤따르는 의뢰인의 디피가 저를 앞서가죠. 예, 그게 상품입니다. 예.
진짜 그 건축주분의 그런 디테일한 감성적인 포인트들이 잘 담길 것 같아서 보시는 분들도 어, 이쁘다, 어, 한번 카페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정도로 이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요즘 건축업체에서는 한 번 짓고 나면 모른 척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하자 보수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많이 안 써주시는데 특히 리하우징 같은 경우 대표님께서는 하자 보수 이런 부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그거는 다들 그러지만은 어차피 해야 될 일이고 멀어서 못한다는 건 없어요. 그건 서로의 약속이기 때문에 네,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집을 지면서 리모델링을 하면서 인연이 돼서 만나보니까 다 좋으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다 안고 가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그러니까요.
쉽지만은 현장은 없었어요. 예.
그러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는 평창군에 있다 보니까 여기는 하동, 거의 약 다섯 시간이 넘는 거리인데도 그 하자나 보수나 이런 부분들까지 디테일하게 신경을 써주시는 게 리하우징만의 좀 매력과 장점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또 대표님께서 앞으로 유튜브 본격적으로 시작하신다고 하셨는데 유튜브 통해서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으실까요?
예, 예, 예. 옛 것을 사랑하고, 이 구옥이라는 거는 지금 이것을 잘 살려서 하면은 더 극대화될 수 있는 상품이 될 수 있는데, 오로지 우리는 철거. 예.
음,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죠. 예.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진행을 하는 게 좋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어.
그게 좀 어려울 때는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은 상담도 다 해드리고 그러니까.
그럼 이후에 이런 구옥 관련된 리모델링에 대한 이야기를 앞으로 펼쳐나가실 것 같은데 이후에도 또 촬영하실 예정이신 곳들이 좀 있을까요?
예, 예, 예.
어디가 예정되어 있을까요?
예, 경북 울진에 가정집이 하나 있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스케줄이 잡히면은 추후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